네, 안녕하세요. 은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네오큐브를 가지고 왔어요. Made in China라고 정확히 딱 적혀있고, 제가 사각형을 만들어서 안 넣었는데 어, 상관은 없잖아요. 일단 저는 다른 거는 다 옆에다가 치워두고, 이 카드는 음, 쓸 일이 좀 있을 거예요. 카드도 준비해줍니다. 이거는 그 진짜 카드 그 돈 해서 쓰는 그런 카드가 아니라 그냥 여기 네오큐브를 네오큐브로 사면 주는 카드입니다. 정품이라고 써져 있는 카드죠. 주의사항이랑. 일단은 저는 뭘 만들 거냐면요. 음, 어, 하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하트를. 하트를. 아니, 하트 말고 와인잔을 만들어 볼 거예요. 와인잔. 하트는 다음번에. 일단은 와인잔을 만들어 볼 건데, 이거를 쭉 길게 늘어나요. 이거 길게 빨리 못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뜯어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뜯어지면 그냥 그쪽에다가 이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 되었습니다. 그러면 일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을 이렇게 이어서 붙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살짝 위인 듯 옆인 듯 식으로 감싸줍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위로 쌓듯 옆으로 쌓듯 쌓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위로 튀어나옵니다. 원래는 정육면체 만드는 거 먼저 하려 했는데, 그거는 그냥 많은 다른 사람들이 올렸기 때문에, 이 와인잔도 많은 사람들이 올렸지만 그래도 올려보고 싶어서 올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감싸는데 네 개가 될 정도로, 여기 딱 네 개네요. 이렇게 보면 하나, 둘, 셋, 네 개죠. 네 개. 줄이 이렇게 보면 네 개입니다. 이거를 만들었으면 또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하고 말아주고, 이거를 위로 이제 쌓습니다. 위로 엇갈리게 그냥 쌓아요. 이런 식으로 보여주시자, 보여주자면, 아휴, 잘못 쌓았으면 여섯 개로 쌓았으면 잘못 쌓아서 여섯 개로 쌓았으면 다시 떼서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엇갈리게 쌓아주면 됩니다. 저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을 했는데 어, 일곱 칸을 해줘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이렇게 일곱 칸을 만들었으면 이거랑 이거랑 붙여줍니다. 근데 붙일 때 이런 식으로 딱 맞게 붙이는 게 아니라 엇갈리게 붙여야 돼요. 딱 맞게 붙여진다면 반대로 돌리시면 됩니다. 방금 저처럼요. 식으로 하면 엇갈리게 되죠. 하면 이제 마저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잠시 옆에다가 두고 다섯 칸을 또 만, 다섯 칸을 또 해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고 이 밑에 만들었던 거 있죠? 그거랑 똑같이 만들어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를 총, 어, 아, 이것도 똑같이 네 번, 네 번째까지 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번째까지 쌓았으면요. 이거는 일단은 이쪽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였는데 이게 잘못 붙여질 때가 있어요. 저는 제대로 붙였지만 잘못 붙여질 때는 이거를 카드로 잘라, 잘라서 이런 식으로 잘라서 주신 다음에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반대로 그래서 모양을 만들어서 잘 붙이시면 됩니다. 대충 해보면 이런 식으로 하는데 모양을 잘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침착하게 해보시면 어떤 건지 아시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떤 식으로 안 맞냐면요. 아, 아, 잘못 붙였다. 안 돼, 잘못 붙였다. 이게 자석이라서 금방 잘 붙거든요. 아, 잘못 붙으면 성가셔요, 꽤. 그러니까 조심히 잘 하시, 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카메라를 보고 하고 있어서 뭐가 뭔지 잘 안 보여요. 네, 됐네요. 이렇게 해보면 이런 식으로 잘 안 붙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금방 이렇게 떼지거든요. 그래서 엇갈리게 해야 됩니다. 엇갈리게. 이런 식으로 하셔서 이거를 잘 정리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요, 그냥 처음부터 다 다시 하는 방법도 있어요. 저는 그게 귀찮아서 터득한 방법입니다. 좀 어려워요, 근데. 그 다음에 이 나머지로는 스무 줄을 이십 개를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스무 줄이 아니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하면 이십 개가 됩니다. 이거를 여기에 붙입니다. 근데 또 엇갈리게 안 붙여도 됩니다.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딱 붙이시면, 아닌가? 잠만, 잠시만요. 여기서도 엇갈리게 붙여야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엇갈리게 붙인 다음에 확실히 엇갈리게 붙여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금방 떼집니다. 엇갈리게 붙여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쌓아줍니다. 어, 이렇게 쌓는 게 아닌데. 이런 식으로 계속 쌓아줍니다. 어, 잘못 쌓았나? 이런 식으로 계속 쌓아주시면 한 개가 남아요. 이렇게 한 개가 남아야 되는데 이 한 개는 이쪽 밑에다가 구멍에다가 딱 넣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와인잔 완성입니다. 짜잔! 와인잔이죠. 아, 이렇게 막 이게 어, 잠시만요. 이게 그 주전자라고 치면 이런 식으로 쥐양 해서 물을 쫙 주고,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해서 해서 마시는 그런 거. 부셔졌다. 어, 됐다. 이제 오늘은 와인잔을 만들어 봤고요. 다음번에는 어, 하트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은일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